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날씨가 많이 차가워지면서 난방을 가동하기 시작했는데요. 가을을 넘어 이제 겨울로 넘어가는 시점이다 보니 가습기가 필요하겠더라고요. 겨울철 건강관리는 습도 조절만 잘해줘도 좋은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 미로 대용량 가습기를 만나봤는데요. 가장 신기했던 점은 스스로 습도 조절을 해준다는 점이었어요. 동급 최대 풍부한 가습량을 자랑하는 미로 대용량 가습기. 조리법이 조금 독특하기 때문에 설명서를 보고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조립하는 걸 좋아해서 신기하면서 재미있더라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미로 대용량 가습기는 완벽 세척이 가능해요. 완벽 분리가 불가능해 모든 부품을 세척하지 못하는 기존 통세척 가습기가 아닌 모든 부품을 쉽게 분리하여 완벽하게 세척하는 분리세척 가습기입니다. 그리고 가습기를 매번 켜고 끄진 않으셨나요? 미로 대용량 가습기는 알아서 습도를 조절해 주기 때문에 항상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준다고 해요. 건강 습도를 위해 실내 습도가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가 적정 습도라고 해요. 그런데 그 습도를 사람이 조절하기엔 힘들잖아요. 미로 대용량 가습기는 버튼 하나로 알아서 습도 조절을 해주니 좋더라고요. 주변 습도가 높을 경우 자동 습도 모드에서는 가습이 토출되지 않는 거죠. 미로 대용량 가습기는 시간당 한 시간에 오백 밀리리터의 강력한 가습이 가능한데요. 고성능 엔진이 최대 가습을 만들어주고 최적의 내부 설계로 가습량을 증폭시킨다고 해요. 그리고 부유식 가습 방식을 통해 항상 일정한 가습량을 유지해주는 거죠. 가습량 조절 버튼으로 가습량을 단계별로 조절할 수 있고요. 타이머 설정 버튼의 가습기 작동 시간도 조절할 수 있어요. 타이머 설정 버튼을 이 초간 꾹 누르면 차일드 락 모드가 실행된답니다. 보통은 가습량이 많아지면 소음도 함께 커지는데요. 미로 신제품은 삼 중 소음 차단 구조로 가습량을 지키면서 소음은 줄였다고 해요. 미로 대용량 가습기가 가습을 멀리 보내는 미로의 네 가지 기술은 첫 번째, 바닥이 젖지 않도록 무거운 입자는 떨어뜨리고 미세한 가습만 공기 중으로 흩어진다고 해요. 팬이 고속 회전하면서 강력한 가습을 강력한 바람에 실어 멀리 내보내고요. 거기에 가습량을 증폭시키는 중통과 입자를 높고 넓게 확산시키기 위해 토출구를 이십팔 센티미터로 높였다고 해요. 리모컨이 함께 들어있어서 침대에 누워서도 기능을 조절할 수 있답니다. 별매품인 미로티 인공지능 칩을 넣어서 어플로 조절할 수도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